며느리가 그 정도 집안일도 못해? 내가 상전 모시니?
잠깐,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
어머, 우리 딸, 어서 와.
엄마, 보고 싶었어.
얘, 거기 멍하니 서 있지 말고 어서 빈방 깨끗하게 치워줘.
네, 어머님.
언니, 침대 시트랑 이불 다 새 걸로 갈아주세요. 빨래 가져온 거 전부 손빨래로 해주시고요.
네, 손빨래요?
시어머니는 딸만 편애하고
수진아, 잔말 말고 빨리 가서 해줘.
아, 역시 친정이 제일 편해.
시댁에서 절대 기 눌려 살지 마. 참으면 더 얕잡아봐.
걱정 마, 엄마. 안 그래도 대판 싸우고 왔어.
시어머니의 이중잣대.
그래, 잘했어. 수진아, 여기 과일 내오고 빨리 만두 빚어.
너도 앉아만 있지 말고 좀 도와.
우리 딸은 쉬게 둬. 쟤 혼자 빚어도 돼.
엄마, 수진이는 출근도 매일 하잖아요.
며느리가 그 정도 집안일도 못해? 내가 상전 모시니?
언니, 식초 갖다 줘요. 아, 마늘도 까주세요.
참다 못한 남편이 폭발하는데
넌 누굴 하인으로 아냐? 종 부려?
다 가족인데 뭐 좀 시키면 어때?
가족? 너 수진이를 가족으로 봤냐? 하루 종일 빈둥대면서 부려먹고 있잖아. 엄마도 딸이 있잖아요. 딸이 시댁에서 이렇게 무시당하면 참을 수 있어요? 딸한테는 시댁에서 참지 말라 가르치면서 며느리는 고생시키고 수진이가 착하고 말 잘 듣는다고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. 제 성격은 좋지 않거든요. 앞으로 누가 또 괴롭히면 저도 가만 안 있을 겁니다.
아내 지키는 남편 멋있다면 구독과 좋아요.